I didn't know we had company.
결혼에 실패하고
Oh, this is my lawyer.
Oh, your lawyer.
깊은 연애는 할 줄도 모르고
I think you're an amazing person.
No, I'm breaking up with you.
술집에서 one night 상대나 찾는 30대 남자들의 현실적인 연애 이야기 댓 어쿼드 모먼트입니다.
You're amazing.
뉴욕에 사는 평범한 30대 남자친구들. 그들은 어느 날 갑자기 솔로로 살아가기로 맹세합니다.
Hey, when are we all gonna be unattached? In our 30s, we're gonna settle down with kids. We're gonna live a boring life. This is about us right now.
I don't know.
We're staying single with you, man.
I just don't know.
We're staying single with you. I'm in.
I'm in. Fuck it. I'm in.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자를 안 만나는 것도 아닌데요. 수많은 여자들을 어장관리하는 책표지 디자이너 제이슨. 그는 어느 날 말이 아주 잘 통하는 여자와 one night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자 알고 보니 혹시 매춘부? 그러나 그녀는 그가 표지 디자인을 그려야 하는 작가 엘리였습니다. 대화가 잘 통하기는 하지만 깊은 사이가 되고 싶지 않은 제이슨은 다른 여자들과도 시간을 보내는군요.
It's good to see you.
한편 의대를 나와 평범하게 결혼해 살고 있는 남자 마이키는 갑자기 이혼 통보를 받게 됩니다. 뒤틀어진 사이를 회복하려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친구들은 솔로 맹세를 잊지 말라며 자유연애를 부추기죠. 하지만 이렇게 저렇게 해서 결국 다시 와이프와 잘 풀어나가게 됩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 친구 다니엘인데요. 그는 여사친 첼시와 함께 술집에서 서로의 애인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다니엘에게 어떤 변화가 찾아온 걸까요? 첼시의 집에 찾아가 서로에게 강렬하게 이끌리게 되는 다니엘과 첼시. 말로는 솔로 맹세를 했지만 전혀 솔로로 살고 있지 않는 그들. 자, 이쯤 되면 슬슬 위기가 찾아올 때가 되었는데요. 마침 제이슨은 엘리의 아버지를 만나게 되었고 그에게 좋은 인상을
I guess I'm a sucker for abuse. You must be.
What are you laughing at, Bill?
심어주게 됩니다.
I like this guy, Al. I like this guy.
그런데 얼마 후 갑자기 그녀의 아버지가 돌아가시는데요.
Ellie?
Oh my God. What? What's up? Her dad just died.
장례식장에 나타나야 된다면 그것은 그녀와 진지한 관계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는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되는데요. 맞습니다. 이 영화의 제목인 댓 어쿼드 모먼트는 연인 사이에서 어느 순간 넘어가야 될 깊은 관계, 진지한 관계에서 겪게 되는 어색한 순간을 말합니다. 둘 중 누군가는 진지해지고 싶은데 다른 누군가는 아직 진지해지고 싶지 않다면 그들의 만남은 과연 진지한 걸까요? 아닌 걸까요? 아니면 그냥 즐기는 사이일 뿐이라는 뜻일까요? 이런 어색한 순간은 제이슨뿐만 아니라 다니엘과 마이키에게도 찾아옵니다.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 연인들이 넘어야 될 관문, 그 관문을 넘어가지 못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에 관한 영화. 시종일관 가벼운 농담으로 가득한 영화지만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이 영화를 보는 커플들 역시 진지한 고민을 하게 될 것 같네요. 당신은 이들 중 어디에 속해 있나요? 가볍게 연애만 즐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운명의 상대를 만나 다음 단계를 생각하고 계신 건가요? 그리고 상대방도 동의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당신도 그 어색한 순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진 않으세요? 두 달 뒤 주인공들의 일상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비플릭스에서 댓 어쿼드 모먼트를 검색해 보세요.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비플릭스. 추억의 명화, 19금 명화, 즐기는 시간, 죽이는 시간. 비플릭스. Better and best. 비플릭스.
Yo, B-Flicks on the house.